그런 기준에 들어가신 분들이 대략 이십칠만 명 정도 되거든요.
예.
이분들이 월에 대략 십오만 원 정도를 부담하시게 되니까 아마 건강보험료 내지 않다가 내는 분들은 아, 이게 좀 부담.
전환이 되는 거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기준에 들어가신 분들이 대략 이십칠만 명 정도 되거든요.
예.
이분들이 월에 대략 십오만 원 정도를 부담하시게 되니까 아마 건강보험료 내지 기업들
밀고 반대로도 하고 쭉 앞으로 쭉 밀어주는 거 최대한 멀리.
반대로.
어, 지금 같은 발 같은. 어.
당시 이 황소도 이 글을 딱 읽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침대에서 굴러 떨어졌다는.
환자 물가를 중심으로 반론을 펴는 겁니다.
이게 정말 어떤 어, 취약 약자와 약자의 어떤 갈등인 거로 번져가지고 이 최저임금 문제가 어떻게 해야지 이